왜관 철교를 폭파하고 민간인의 희생을 겪으면서도 어쨌든 시간을 벌었죠. 방어 진지를 구축하고 다시 태세를 정비했을 텐데 이때부터 북한의 공세도 정말 더 좀 가열차졌던 것 같습니다.
북한 입장에서는 이제 미군이 들어온 상황에서는 더 빨리 그 부산 점령이 목표가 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예.
미군이 더 들어온다고 생각하고 유엔군이잖아요, 이제는. 그러면 다국적군이 또 들어와요.
예.
아, 하루라도 빨리 끝내는 게 목표였다. 그럼 온 총 역량을 낙동강 방어선에 집중하겠다. 이게 이제 북한의 이제 전략이 되겠습니다.
아.
그 대구로 향하는 그 마지막 관문이 바로 그 칠곡군 다부리였고, 그러니까 이 지역에서 일어난 전투가 이제 그 유명한 다부동 전투가 되겠습니다. 1950년 8월 3일부터 9월 29일까지 55일간 전투가 벌어졌는데요.
네.
아군 적군 합쳐서 사상자가 27,000명, 이 시산혈해라는 표현이 가장 적절했던 최대 규모의 전투였다.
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시산혈해라고 하면 이제 주검이 산처럼 쌓이고 피가 바다를 이룬다,
피가 바다처럼. 네네.
음.
강을 이룬다 이런 뜻인 거죠.
네.
미국에서 이 다부동 전투를 묘사를 할 때 그 bowling alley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네.
미국의 이제 bowling alley가 볼링장을 뜻하잖아요.
볼링?
음.
예.
네, 그래서 이제 상상을 하셔야 되죠. 그 볼링장에서 왜 저 시신과 그런 모습들을 볼링장의 어떤 그런 모습 대포를 쏘면.
대포로 이렇게 사람들이 다 쓰러져 나가는 이런 거를 묘사한 거예요?
맞습니다.
아.
만약에 이곳 다부동에서 적들의 공세를 막아내지 못했다면 대구는 물론이고 그 밑에 있는 임시수도 부산까지 적들이 아무런 어려움 없이 바로 진격할 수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이곳 다부동에서 적들의 공세를 막아내는 게 매우 중요했습니다. 총 55일간 펼쳐진 전투에서 적 사상자가 17,500여 명이 넘는다라고 추정을 하고 있고, 아군도 10,000명이 넘는 전사자를 기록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곳 다부동에서 승리를 거둠으로써 임시수도 부산이나 고향을 잃은 주민들을 다 우리가 보호할 수가 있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볼링앨리 전투 같은 경우에는 한반도 최초의 한국전쟁 최초의 전차전이 벌어진 곳인데, 1950년 7월 20일부터 밤새 약 14시간 펼쳐진 전투 끝에 우리가 큰 승리를 거두게 되면서 다부동 전투에서 승기를 잡게 되었던 그런 대표적인 전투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다부동 전투, 여러 이 전투도요, 그 안에 세부적인 전투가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유학산 전투, 328 고지 전투, 수암산, 숲대미산 전투 뭐 너무 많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천평계곡이라는 곳에서 있었던 전투예요. 이쪽에는 이제 유학산이 그 서쪽으로 있고요. 동쪽으로는 이제 가산 쪽이 이제 있게 되고, 그 사이가요, 옛날 길로 가보면요, 좁은 계곡인데 그 계곡이 왜 중요하냐? 거기가 도로가 발달돼 있는 거 옛날부터요.
뭔가요? 아.
그래서 그 도로로 내려와서 들어가면요, 뒤쪽으로는요 대구예요.
음.
음.
그래서 그 도로를 막기 위해서
바로. 네.
음.
도로가 레인, 볼링장 레인이 되는군요.
그렇죠. 그 레인이 되는데 여기가 너무 중요하니까 우리 국군으로만 막기 힘드니까 미 25사단 27연대 그게 이제 우리 1사단 쪽으로 이제 배속이 돼요.
음.
그러니까 지원이 온 거예요.
음.
거기에 이제 1개 전차대대도 같이 와요. 그 연대가 보병연대가. 그래서 그 밑에서 이제 딱 지키고 있고 북한군이 이제 전차랑 자주포랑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공격을 내려오니 이쪽에서 이제 우리가 전차로 같이 이제 공격하게 되는데 야간에 이제 같이 빵빵 쏘면 이게 그 불꽃이 막
음. 음.
음.
튀잖아요. 그리고 막 이게 그 탄이 쭉 날아가는 모습이 보이기도 하고.
음.
음.
아, 비유를 그렇게 했지만 그 어둠 속에서 막 사람이 막 죽고 있는 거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누가 누군지 정말 구분도 안 되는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도 이제 전차를 가지고 북한과 대응을 하면서 어쩌면 더 치열해지고 더 희생 규모도 이루 말할 수 없이 커졌을 것 같아요.
음.
전투가 이제 더 본격화되는 거죠. 이제 그 전까지는 우리가 많이 이제 수세에서 밀리다 했던 전투라고 보면은 지금부터는 이제 우리도 대등한 관계에서 이제 전투하고 이게 최초의 한미 연합 전선이 형성됐다, 전투가 됐다라고 표현하는 게 작전이 된 게 요 볼링 앨리를 이제 우리가 좀
음.
아,
음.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다부동 전투에서 볼링 앨리가 한미 연합
예, 그 전투가 예,
음.
작전을 수행한 첫 번째 전투다.
그렇죠. 미군이 이제 그 천평계곡 남쪽에 위치하게 되고 양쪽 그 능선 산 쪽에 이제 우리 국군 보병 부대들이 들어가요. 그래서 같이 이제 딱 이게 연결돼 있어야 돼요.
예. 네.
근데 이제 가산 쪽에 이쪽에가 북한군의 갑자기 공격으로 우리가 이렇게 좀 무너져요. 그러니까 미군이 이제 막 우리한테 뭐라 그러는 거예요.
음.
너네가 이렇게 하면 우리 철수할 수밖에 없다.
음.
왜냐면은 우리 국군이 옆쪽에서 무너지게 되면은 자기네 부대의 측방 후방이
뚫려버리니까.
음.
노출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도 죽을 수 있는데 어이 그럼 우리 갈 거야.
예.
우리 더 이상 못 싸워. 그러니까 이제 그 유명한 이제 백선엽 장군 회고록에 나오는 올라가서 내가 직접 앞에서 싸울 테니까 내가 물러나면 날 쏘고 너네가
음.
음.
물러나면 내가 널 쏘겠다.
음.
음.
이제 그 부분이 나오는 전투가 그 장면이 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다른 말로 하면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죽어갔다라는 것이겠죠.
음.
그래서 그거 아세요? 다부동 그 기념관 앞에 가보면 전우여 잘 자라 노래비가
네.
음.
있습니다.
오.
그런데 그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그게 이제 뭐 어떤 전쟁 상황에서 그 단어를 그 문장을 쓸 수 있지만 정말 그곳에 딱 맞는 말인 거죠.
네.
왜냐하면 걸으려면 시체를 넘고 넘어야지만 걸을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넘는 게 아니고 산을
음.
음음.
넘듯이 그만큼 많이들 희생됐다.
예.
비극적이었고 또 다른 말로 해보면 절대로 그곳을 뺏겨서는 안 되는 너무너무 중요한 위치였다, 그곳이.
그 다부동 산 중에서 제일 그 유명한 산이 전투로 유명한 산이 유학산 아닙니까? 유학산 전투는 어땠나요?
그 방어할 때 좋은 거는요, 횡격실 능선이라 그래요. 선이 이렇게 그 세로로 돼 있는 형태의 산에서 방어하면요, 적이 요걸 넘어야 되잖아요, 성처럼.
음. 음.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유학산이 거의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넘으면은 뒤쪽은요 종격실이에요. 그냥 이렇게 쭉 능선 따라 내려가면은 대구까지 금방 갈 수 있고 우리가 방어선을 만들기 쉽지 않다.
음. 음.
유학산 꼭대기에서 다부동 대구가 내려다 보이듯이 그러면은 여기를 우리가 어떻게 막냐, 요거 때문에 이제 치열한 전투가 있는데 이제 여기가 또 유학산 이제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유학산을 기준으로요, 북쪽에서 유학산을 오는 데는요 이렇게 완만하게 올라가요.
음. 음.
그러면 북한군을 이렇게 따라올라오기 쉬운 거예요.
네.
예예.
근데 우리 쪽에서 요거를 올라가려면요, 남쪽에서 유학산 올라가는 건요 이제 절벽형이에요.
아이고. 어.
그래서 여기를 이제 그러면 탈환하기 위해서 서로 간에 공방을 하는 거거든요.
아이고.
그러면 여기 이제 올라가는데 이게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근데 고지전 하면 항상 뭐 백마고지나 우리가 이제 강원도 지역 이쪽을 떠올리는데 유학산 정상 839 고지죠.
맞아요. 예.
예.
여기가 9차례나 주인이 바뀌었다고
맞아요.
아.
하는데 전방에 있는 고지만큼은 아니지만 여기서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인이 바뀌는 과정에서 희생되었나 이런 생각을 하면 참으로 치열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약간 우리가 친대구적인 발언을 하자면
네.
네.
그 전방에 그거는 당시에 이제 휴전선을 앞두고 이제 어떻게 해야지만 더 영토를 더 많이 확보하는 과정에 치열한 그거였다면 이거는 이제 뚫리면 끝나는 전투였어요.
절대 물러설 수 없는 곳이죠.
그래서 전쟁이 뭐가 더 높고 낮고 이런 건 아니지만 전쟁적 의미로 봤을 때 너무나 중요한 순간에 치열한 전투이지 않았을까.
양쪽 다 굉장히 격렬하고 어떻게 보면 끔찍한 전투였는데요. 근데 그렇지만 어쨌든 이 유학산 839 고지 전투나 이 볼링앨리 전투는 결국 국군과 유엔군의 승리로 끝났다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당시에 거기서 싸우던 대대장님이 그런 말을 남겼어요. 야, 지게부대가 전투 반을 했다. 요 얘기 고 하시거든요.
음.
뭐냐면 예,
음.
지게부대.
지게부대.
예예.
이 전투하면은 하다 보면은 탄이 떨어지고 배고프잖아요.
네.
예예.
그럼 밥도 갖다 줘야 되고 탄도 갖다 줘야 돼요. 근데 그거는 누가 갖다 주냐? 전투원이 그것까지 다 할 수 없잖아요.
예.
그 동네에 있었던 사람들 또는 피난 가다가 이제 도와주게 되는 분들이 이제 지게에다 이제 탄 메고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아, 예.
식량 메고요. 그러면 그게 가파르잖아요.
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 고생한 부분을 또 당시에 이제 우리 국군 대대장이 또 언급을 했습니다.
아, 학교에서 가르치실 때도 이런 지게부대 존재 같은 것도 학생들에게 일러주시나요?
아닙니다. 저도 사실은 이 얘기는 들어본 적이 있지만 이렇게 구체적인 내용이 뭐 교과서에 나오거나 또는 뭐 수업 교재에 나오지 않아서 항상 이 전쟁이라는 게 전투 부대원들만 생각하는데 사실은 보급 부대원들이 훨씬 중요하다고 이야기는 하면서도
음. 음.
예.
그 부분은 우리가 잊거나 간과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앞으로 수업에서는 제가 이 지게부대 이야기를 꼭 해야겠다.
예.
아까 여기 자료에 보니까 A-frame army라고 미군들도 불렀다는데 이런 얘기들도
예.
미군들조차도.
같이 한번 좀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328고지 그 뒤쪽 보면은 지게부대 이제 갔던 길이라 그래서 만들어 놓은 데가 조성된 데가 있어요.
예.
저도 이제 그 길로 올라봤는데 숨은 좀 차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얼마나 찼겠어요.
음.
이거 메고 올라가셨는데.
네.
보급품하고 무기하고 다 메고.
뭐 45kg 정도를 들었다고 하던데,
어.
예,
예예.
야, 45kg.
저는 그냥 전투복 입고
아.
네네.
그냥 이제 물 하나 들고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금방 올라갔어요.
네.
근데 숨찬 거예요. 그래서 야, 당시에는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분들은.
음.
그리고 제가 5월 달에 올라갔거든요. 작년에는. 지금 이제 8월 달, 와, 저는
8월.
그 더위에, 예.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 예.
또 한편으로는 청소년들하고 제가 어쨌든 수업을 하기 때문에 대구역 앞에서 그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징집되어서 이 다부동 전투에 이제 투입이 되잖아요.
음.
아무래도 희생이 많은 만큼 계속해서 또 병력이 또 들어와야 됐던 이유일까요?
아무래도 군인은 계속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린 학생들까지도 전쟁에 투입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게 전쟁이 일어나면 이렇게 끔찍한 일이 벌어진다는 것, 그리고 그때 나하고 나이가 비슷한 이런 우리 선열들이 희생되었다는 것, 이런 것들도 이 다부동 전투와 함께 꼭 이야기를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328 고지 전투에서 이제 언급되는 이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이제 내 소대원, 내 분대원들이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럼 사람 비잖아요. 근데 적은 계속 들어오고, 그러면 이제 후방에서 이제 그 학도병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징집돼 가지고 이제
네.
아유.
막 들어와요. 그러면은 이름도 묻지 않는데요. 야, 빨리 저기 가서 싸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왔는데 바로 전투 투입.
음.
야, 빨리 싸워라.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예요.
음.
그분들에 대한 안타까움. 나중에 전쟁 끝나서도 또 더 복무하시기도 하고 또 군번 없이 그냥 했는데 전쟁 트라우마 같은 것도 남을 거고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악영향을 끼쳤기 때문에 참 안타깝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 전후에, 어린 전후에 얼굴은 기억이 나는데 그 사람이 이름이 뭐였는지,
몰라요.
음.
기록이 남아있지 않고.
어디서 왔는지. 근데 이제 그게 기억은 계속 가는 거죠. 그 얼굴이 떠오르고 죽은 모습이 떠오르고 그런 것들이 이제 전후 트라우마로 연결이 되는 분들, 이런 것들까지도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요. 예. 여학생들도 심지어 전쟁에 이제 참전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들이 뭘 했을까라고 이렇게 우리가 궁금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떻게 됐냐면은 부족하잖아요, 병력이요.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전투하는데 이제 모자르니까 행정병들도 총을 잡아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음.
그러면 나중에 행정하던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면 소녀들도 거기다가 놓고 그러면서 이제 수백 명의 그 소녀들도 전쟁에 했다라는 이제 것을 이제 기록에 남아 있죠.
아, 그 자리를 지켰나요?
다부동 전투가 우리가 지켜내고 이긴 전투인데 그만큼 희생자도 되게 많았고 뭐 지게 부대원만 해도 2,800명이 전사한 걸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지게부대만 지금 우리가 이야기해서 그런데요. 지게부대가 그러면 뭘 가지고 올라갔냐? 아까 탄 얘기했고 무기를 얘기했지만 주먹밥을 가지고 올라가셨다고 해요. 그럼 주먹밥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밑에서 만들어야지.
밑에서 누군가 만드는데 동네 이제 어른들 중에 이제 우리 여성분들이 이제 주먹밥 만들고 조금 더 이제 그 신체적으로 이제 힘이 좀 좋다고 생각하는 남성분들이 지게 메고 올라가고 그거를 이제 조직적으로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음.
왜냐면 먹어야지 이제 전투를 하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려올 때는 전사자들을 또 메고 또 내려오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어.
아, 맞습니다.
함께 싸웠고 이 비극을 함께 감당하고 또 극복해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저는 아직도 그 뭐 55일 동안 27,000명이 죽었다 이런 게 실감이 안 나는 거죠. 얼마나 잔인하고 얼마나 끔찍했을까.